공공임대주택 대폭 확충하라!
저는 얼마 전에 쪽방에서 이 년 동안 거주 중인 주민분과 상담을 했습니다. 어떻게든 하루하루 버텼는데 이제는 코로나 때문에 더 이상 쪽방 생활이 어렵다. 기초생활수급비가 소득의 전부라서 모은 돈도 별로 없다. 보증금이 적지만 집다운 집에서 살 수 있는 임대주택으로 내가 갈 수 있을까? 저는 이분에게 일 년은 기다리셔야 된다는 대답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주거 취약계층이 입주할 수 있는 영구임대주택은 입주하기까지 평균 구 점 육 개월, 국민임대주택은 평균 팔 점 이 개월이 소요됩니다. 컨테이너 박스, 쪽방, 고시원, 움막 같은 곳에서 거주하는 분들이 적게는 일 년, 길게는 수년 동안 기다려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또한 당장 이번 달 월세와 생활비를 부담할 수 있을 때 가능한 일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거 취약계층의 임대주택 현실입니다.
정부의 이사 주택공급 대책은 개발이익 환수와 주택가격 안정, 그리고 집 없는 서민의 주거복지라는 정부의 정책 목표와 크게 어긋납니다. 정의당은 정부의 이사 주택공급 대책의 전면 재검토를 촉구합니다. 이사 주택공급 대책은 정부 스스로도 공급 쇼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패닉 바잉을 잠재우기 위한 정부의 대책이 패닉 서플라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그동안 부동산 정책 실패를 모면하기 위한 면피용 대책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부동산 기득권자들의 공급 논리에 굴복한 것입니다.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압도적 공급을 위한 압도적 특혜입니다. 공공재건축의 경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면제해주고 이 년 실거주를 하지 않아도 우선 공급권을 주며 또 현재 기대 수익보다 더 많은 재건축 이익을 정부가 보장하겠다는 파격적인 보증서까지 내밀었습니다. 사업은 공공이 하고 투기이익은 토지주와 건설사 그리고 일부 로또 분양 수혜자에게 돌아가는 이런 사업을 공공사업이라고 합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누구를 위한 공공사업입니까? 또 정부는 공급 물량의 팔십 퍼센트까지는 민간 분양을 하겠다고 합니다. 반면에 팔십삼만 호 가운데 공공임대주택은 몇 호나 되는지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용적률 상향을 통한 물량의 일부를 환수해서 공공주택으로 공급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투기이익을 철저히 보장해 주고도 확보할 수 있는 공공주택이 과연 몇 호나 되겠습니까? 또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을 공급하겠다고 합니다. 그 가격이 문제는 이십, 삼십 대 신혼부부, 집 없는 서민이 감당할 만한 가격인가가 핵심입니다.
구억 원 이하 특별공급 비중을 늘리겠다는 게 대책에 포함되어 있는데 분양가를 구억 가까이 책정해놓고 시세보다 낮은 가격이라고 우기지 않을까 염려됩니다. 결국 기대에 부풀은 이십, 삼십 대 무주택자들도 돌려세우는 기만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압도적인 공급 정책의 필요성으로 일 인 가구의 급격한 증가 등 세대 구성의 변화를 말씀하셨습니다. 청년, 일 인 가구, 저소득층 이분들의 대다수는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한다 하더라도 당장 주택 분양의 기회를 갖기 어려운 분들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분들을 위한 질 좋은 공공임대주택은 이번 대책에서 뒷전으로 크게 밀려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실질적인 공공임대주택 비율이 오 퍼센트로 아직 오이시디 평균 팔 퍼센트에도 현격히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주거복지를 위해 진짜 쇼크가 필요하다면 그것은 바로 공공임대주택 확충 쇼크일 것입니다. 더 이상 공공택지를 조성해서 민간에게 투기적 이익을 몰아주는 일이 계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공공택지는 오로지 공공주택을 위해서만 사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정부가 지금 해야 될 일은 집 없는 서민들을 위한 양질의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두 배로 확충하고 토지임대부, 판매조건부 주택 같은 반의 반값 공동주택을 확충하는 것입니다. 또 주거급여 두 배로, 최저주거 기준 두 배로 늘리는 등 종합적인 주거복지 대책을 서둘러 내놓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이사 공급 대책의 승자는 집 없는 서민도 내 집 마련의 꿈에 부풀어 있는 이십, 삼십 세 신혼부부, 청년도 아닐 것입니다. 재건축 아파트와 재개발의 지분을 가진 사람들, 특히 온갖 세제 혜택을 누리고 이미 길목을 점유하고 있는 임대사업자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서울을 비롯한 도심 역세권, 재개발, 재건축 지역을 중심으로 땅값, 집값이 더 오르면서 부동산 가격 안정에도 기여하기 어렵습니다. 이사 공급 대책 전면 재검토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취약계층이 실수요자다. 이사대책 전면 재검토하라.
재검토하라, 재검토하라, 재검토하라.